가볍고 실용적인 데일리 텀블러 1+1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에지리 베이직 텀블러는 보온, 보냉은 기본, 심플한 디자인과 다채로운 색상으로 매일 쓰기 딱 좋아요. 가벼운 무게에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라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. 사무실, 학교, 카페 어디든 잘 어울리고 1+1 구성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. 심플 디자인에 뛰어난 보온, 가벼운 휴대성, 1+1 가성비까지. 실제 사용 후기를 들어볼까요? 디자인이 깔끔하고 색감이 예뻐서 좋고 미끄럽지 않은 표면 덕분에 잡기도 편해요. 뚜껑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 편리하고요. 보온, 보냉 기능도 뛰어나 오랫동안 음료를 시원하거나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. 1+1이라 친구와 함께 샀는데 둘 다 만족. 텀블러 여러 개 써봤지만 에지리가 제일 마음에 든다는 분도 계시네요. 디자인이 심플해 어떤 옷차림에도 잘 어울리고 가벼워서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점. 세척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후회 없을 거예요. 주변 사람들에게도 적극 추천한다는 이야기도 있네요. N단독 1+1 에지리 베이직 텀블러 가성비 끝판왕 데일리 텀블러 추천 어떠셨나요? 다음 영상에서도 합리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링크와 상세 정보는 더보기, 고정 댓글에 모았습니다.